아, 이럴 때 무효화 쓰고 하무시! 그렇지! 하무십일호! 그렇죠. 아, 안파에 누워도 되겠는데? 하무십일호! 매그 점사! 우와! 아지나, 아지나, 아지나. <laughs> 돈 있었으면 뭘 할 수 있는데. 가려고 하다가 에비씨 당해주고 로비로 가고. 야랄하지마, 야랄하지마. 이게 어제 공식 대회에서 그렇게 사람들한테 큰 충격을 준 조합이라고 하던데 생각지도 못한 게 나왔거든. 그게 뭐였냐? 바로 무효화. 무효화 업그레이드를 이용한 하트 궁극기 전략이었어요. 저 하트가 궁을 쓰게 되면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바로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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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춤추는데, 무효화를 강화하게 되면 모든 방해 효과 면역 상태가 됩니다. 이게 있거든. 그래갖고 하트 궁을 딱 켰을 때 이 무효화를 막 사용해서 이 초 동안 바로 버스터 바라라 하면서 겁나 때리는 거야, 일방적으로. 어, 그거를 스쿼드에서 보여줘서 사람들이 와! 아니 이게 된다고? 하면서 와 신기하다 하면서 재미를 느꼈더라고. 예, 저 제가 안타깝게도 직접 보진 못했는데 말만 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갖고 어, 한번 해볼까 합니다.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트가 이렇게 궁 쓸 때 한번 써봐.
정확하게 날아오르겠습니다.
이렇게 무효화 쓰고 이렇게.
유리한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와, 야, 이것만 해도 피 정말 많이 까고 시작하겠는데? 아, 이게 하트가 궁 쓸 때 무효화가 써진다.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신기하다. 까비. 자, 상대가 덮치면 하트 궁 써봐.
제 검을 받아주세요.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
아, 이럴 때 무효화 쓰고 한 번씩! 그렇지!
전쟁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바로 한 명 다운.
아직 아니에요.
아, 이게 되네. 상대 궁극기 도느라 피하지를 못해. 어? 궁 도느라 한 번씩 이런 거 못 피해.
아름다운 선율.
카멜로 나이스.
잠깐 기다려.
하이 하이.
아름다운 선율이야.
어? 잠깐, 한 명 더 있나 본데? 뭐야, 얘네들. 혼잔가? 혼잔가 보다, 혼잔가 보다. 아, 나이스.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토스터 받자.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아, 이건 내가 쓸게. 아, 이건 내가 쓸게. 오토함즈 가야겠다. 이거 주문하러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자.
뭘 몰랐어.
아니, 이거 하트 궁 켰을 때 한 명만 점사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거임.
항상 기대 이상인걸. 익숙한 풍경이라
진짜로. 그냥 스쿼드에서 한 명 눕고 시작하는 게 엄청나게 크잖아. 사람 있다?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자, 그렇지. 화무 십일호! 아, 미안하다. <clears throat> 아, 하지만 이미 이겼죠? 왜냐? 매그너스가 해줬거든. 난 못했지만 매그너스가 해줬어.
살아남았네.
드리는 게
나이스.
슬슬 눈에 띄겠어.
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방금 빗나가긴 했는데 내가 빗나갔다고 해서 상대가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냐고.
깨끗한 물이길 뭐가 들어있어?
대리 한번 물어볼까?
재료가 들어가는
화무 십일호! 그렇죠.
빈틈투성이는
나이스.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당할 메뉴는 좀 있는
아, 살려봐, 살려봐. 아, 야, 쟤 온다. 빨리, 빨리 도망가자.
정확
위기를 넘겼구나.
나이스. 빨리 도망가자, 빨리 도망가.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
나이스.
숨을 고르는
살아남았네.
아니, 그냥 무효화 키고 화무십일홍을 긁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좋은데?
덕분에 살았습니다.
자, 지금 우리 궁극기 있나? 벌써 있네? 가자. 응.
안타깝네요.
가자, 가자.
기도라도 해야
울어.
잠시 집중.
방금은 하트 궁 타이밍이 아니었다.
집중.
아, 생명모 방금 썼다, 방금 썼다. 잠깐 빠졌다 가자. 괜찮아, 괜찮아. 사소하다, 사소하다. 우리 궁 금방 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
일단, 일단 먹고 싸워볼까? 바로 싸움 봐도 될 것 같은데?
특별한 재료잖아.
우리 궁 있지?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응, 바로 싸움 봐도 될 것 같다. 야, 당황했다, 당황했다. <laughs> 당황했다, 당황했다. 계속 가볼까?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그치, 강한 결속 나이스. 나이스. 헤이즈 살리러 가나?
집중.
안 되지, 안 되지.
여기서 칼을
아, 야, 강한 결속 좋다. 어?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착각이겠죠?
강한 결속 좋아. 어, 뭐야, 왜 안 써지지? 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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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아파요. 눌러도 되겠는데? 한번 십일 매그 점사!
안전지대를 줄여볼게.
검이
우와!
빈틈투성이네.
위기를 넘겼구나.
좀
아델라 가자! 아델라 가자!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
아델라 가자! 아니 씨! 이게 뭐람?
위기를 넘겼구나.
와, 아니 그냥 무효화 키고 이 초 동안 평타 두세 대 치다가 끝날 때쯤에 화무십일원 긁으니까 이미 이김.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겼음. 나만의 작은 무효화 유키였는데. 아! 좋은 건 나눴어야지. 어림도 없지. 바로 그냥 대대손손 공론화 시켜버려야지.
제 검을 받아주세요.
어림도 없다. 아! 아무리 봐도 혼자일 것 같다, 그지? 그냥 물려도 살아.
차분하게 생각해.
하트 궁만 안 끊기면 돼. 그럼 바로 이제 반피 까고 시작하는 거야, 그냥.
마음이
대로 주세요.
빈틈투성이네.
당신이
안녕.
여기
바로 지롱.
위기를 넘겼구나.
<laughs> 기습이 안 되노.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
기습이 안 됨.
위기를 넘겼구나.
최죄. 최죄.
슬슬 눈을 뜨겠어. 앞으로 두 명 남았어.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아니 이게 되네. 아니 뭐야. 아 재밌네 이거. 어? 정식 출시하고 뭐 전술 스킬 뭐 나오고 그러니까야 별의별 게 다 나온다. 별의별 게 다 나와. 어? 신기하다 신기해. 딜량이요? <laughs> 하트는 그냥 궁싸게. 어? 하트는 궁싸게. 딜은 매그너스랑 유키라 한다. 바로 이거지. 물어볼까? 다니엘 물어볼게.
이렇게.
수아, 수아 점사.
마지막
그렇지. 나이스! 바로 수아.
아름다운 선율이야.
집중.
우리 다니엘 볼게.
빈틈투성이네. 배, 또 벨 뿐입니다.
나이스, 다 잡았어, 잡았어. 우리가 따라가 줄 수는 없겠다. 너무 멀다. 못 잡겠으면 그냥 오고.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오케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수아 리얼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 보소. 그냥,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
이쪽입니다.
아지나, 아지나, 아지나. <laughs> 돈이 있었으면 뭘 할 수 있는데. 바로 양건무스.
이쪽입니다.
잡아볼까?
나이스. 돌소, 돌소, 돌소.
집중.
어쩔 무장해제? 아, 아, 살려봐, 살려봐.
위기를 넘겼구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지금 입구 좁은 데서 싸울 필요 없어. 오케이.
바랄 뿐.
나 좀 위로 갈게. 잠깐 기다려봐. 싸움 봐봐, 싸움 봐봐.
안타깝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 까비.
오늘따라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방금은 뭐야, 우리가 좀 그 각각 그 합쳐서 갈 게 아니라 좀 흩어져서 갔어야 했다. 흩어져서 갔어야 됐어. 그 우리가 너무 빨리 들어간 거임. 포지션, 그래. 포지션이 문제였음. 그러니까 이게 일자에서 매그너스가 먼저 궁 쏘고 들어가니까 매그너스의 그 속도를 하트가 따라갈 수가 없어. 그냥 애초에 시작, 싸움을 시작했던 그 위치 자체가 잘못됐던 거지, 우리가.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그렇지.
여기까지.
그렇지.
이제는
나이스! 가볍게 이렇게. 나이스!
진짜
잠깐만.
그렇지. 무효화 키고, 그렇지.
저랑
이쪽으로.
나이스! 사람, 사람, 사람. 싸워보자. 집합, 집합, 집합.
몇 번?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그렇지. 가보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안타깝게
그렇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매혹, 매혹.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우리 팀이 딱 딜 가능한 위치에서 바로 그냥 공 켜주기.
흐트러지지 않.
엠마, 엠마. 그렇지. 그렇지. 잡았잖아. 그렇지. 가볼까? 나이스. 조져. 죽여. 또 다시 죽음의 노래다.
잠시 오메가가 나타난
안녕하세요. 가자. 엘리원 찍고. 오케이.
오메가 힘을 느껴보거라.
조져. 조져. 매혹 걸었어. 매혹 걸었어. 그렇지. 조져. 존나 때려. 나이스. 창민이 먼저. 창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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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민이 조져. 창민이 조져. 나이스. 조져.
까꿍. 위기를 넘겼구나.
지지!
슬슬 눈이 뜨겠어. 위기를 넘겼구나.
솔직히 많이 어렵습니다. 아, 직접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움. 하지만 재밌다는 거 리얼 재밌었어요. 그래서 폰포론포님이 한번 해보라고 해서 야무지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아이, 쌀, 때, 어, 와이.